오늘도 스무스하게 깨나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구본티비의 지구본입니다. 오늘은 오 다시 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지막 챕터거든요. 오 다시 오 다 오 단계인데 이게 엄청 어려워. 엄청 어려워요. 이게 지금 낮이죠? 여기가 그 지붕입니다. 지붕. 그리고 지금 이, 이 좀비가 나오는데 이 좀비가 그 하늘에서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식물을 한 개 이렇게 짚고 올라가는 그런 좀비거든요. 같기도. 어, 이거 안 되네, 이게. 자, 여기 지금 표지에 나왔죠? 이, 이, 이 좀비, 이 좀비. 이야오 하는 얘. 이렇게 고추를 그냥 잡아주면 돼요. 이제 좀 여유 있으면 코인 모아서 이제 옥수수 삼 부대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약간 이게 초반에 엄청 빡센 거라서 이거는 좀 후반 가면 좀 쉬워요. 올걸요? 안 오나? 뭔가 좀, 아유, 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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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자. 이, 이 좀비예요, 이 좀비. 그래서 뒤에부터 그냥 강낭콩 써가지고 이렇게 오는데 이걸로 그냥 이렇게 부셔버리면 돼요. 와, 어떻게든 막았다. 그래서 지금 고추가 쿨타임이라서 지금 살짝 마지카솔? 지금 이 정도면 거의 깼죠? 자이언트 좀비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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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이 타 처리. 지금 여기가 문제야. 아, 잠깐만. 야, 뭐 일 초 컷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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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이겨요. 가자. 아, 자이언트 좀비 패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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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연기 난다 연기 난다. 제 층 가자 제 층. 즉시. 설마 햇빛 안 나오니? 제 층 맞추고 싶었는데. 깼네요. 깼다. 와. 보스전 보고 가시죠. 보스전 가자. 뚱뚱뚱 뚜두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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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타이밍. 타이밍 놓쳤어. 수박 이거 처음 써보네. 수박 세네. 수박 근데 너무 비쌌어. 삼백이라서. 뭐냐 이번엔. 난 만만한 준비가 다 있어. 대규모 추가! 뿌뿌! 저기 보스 체력 보이죠? 요거 보스 체력을 다 깎아야지 이기는 거야 제가. 아니야. 뭐 여기서도 오냐 쟤. 빨리 죽어. 자연. 자연.
에바야! 얼어! 이번엔 뭐식이냐? 오케이. 좋았고. 아, 진짜. 왜 가져가? 터트리지 마, 그거. 일단 얼려. 너도 얼어. 잠깐만, 나 다 썼어? 어, 다 썼어? 이런, 뭐, 뭐셔? 럭비 좀비인데. 아, 얜 또 뭐야? 어, 얜 또 뭐셔? 아니, 그릇 나오세요, 그릇. 그릇이 필요하죠. 그릇. 그릇 나라고! 어, 그니까 좀, 죽은 게임 같으니까 이거 뭐. 아, 그릇이 안 나와. 이게 뭐야? 어. 야, 잠만. 살려주셈. 가져가지 마! 왜 자꾸 가져가. 아, 뭐 고추밖에 안 나오냐? 아, 그만 나오라고. 겁나 어려워. 얼리고.
쏴. 그리고 쏴. 다시. 어, 깼다. 깼다. 이렇게 해서 다 깼네요. 끝. 엔딩 크레딧 한번 보고 가시죠. 한 시간 정도 나온 것 같은데 이거? 편집 어떡하냐 이거?
Sunflower.
두 시간 나온 거 아니야? 나 이거 열 시에 시작한 것 같은데. 열두 시인데?
There's a zombie on your lawn. There's a zombie on your lawn.
아무튼 깼네요.
There's a zombie on your lawn. We don't want zombies on our lawn. I know your type, tall, dark, and dead. You wanna bite all the petals off of my head and then eat the brains of the one who planted me here.
No!
I'm just a sunflower, but see me power an entire infantry. You like the taste of brains, we don't like zombies.
I used to play football.
Football
Protons protect my head.
on his head.
I have a screen door shield.
Door shield.
We are the undead.
There's a zombie on your lawn. There's a zombie on your lawn. There's a zombie on your lawn.
어, 안개 극혐.
We don't want zombies on our lawn.
안개.
Maybe it's time to reevaluate. I know you have a lot of food on your plate. Brains are quite rich in cholesterol. You're dead, so it doesn't matter. Instead, we'll use the solar power to make a lawn defense at any hour.
어, 야, 대충 뭐야.
I like your tricycle.
Tricycle
There's butter on my head.
on his head.
I'm gonna eat your brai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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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e are the undead.
There's a zombie on your lawn.
아저씨 뭐야. <laughs>
There's a zombie on your lawn. There's a zombie on your lawn. We don't want zombies on our lawn.
깼다.
끝.